세상에서 가장 희귀한 동물, 한 번도 본 적 없을 수도 있습니다. 오늘은 세계 희귀 포유류 탑 구를 소개합니다. 히스파니올라 솔레노돈 살아있는 고대 포유류이자 독성 있는 포유류 중 하나. 아이티와 도미니카에만 서식합니다. 하이난 섬에 약 서른 마리만 남은 긴팔원숭이, 멸종위기이며 서식지도 점점 줄고 있습니다. 흰색 털을 가진 세네카 백사슴, 군사지역에 약 이백에서 삼백 마리만 서식합니다. 독특한 색으로 희귀함 극치. 세계에서 가장 작은 돌고래, 바키타 캘리포니아 북부 해안에 살며 남은 수는 손가락으로 셀 정도입니다. 숲기린, 오카피 얼룩말과 달리 기린 친척으로 콩고 수관림에서 살아갑니다. 세계에서 가장 작은 코뿔소이자 희귀 코뿔소 야생에는 여든 마리 미만 남았습니다. 야행성 북부 털코 웜뱃 재발견 전까지 멸종된 줄 알았던 생물입니다. 양쯔강 돌고래 바이지 마지막으로 확인된 개체는 이천이 년 현재 사실상 목격 불가합니다. 댓글로 여러분이 보고 싶은 희귀동물 알려주세요.